알리바마, Chat Qwen ai 딥시크에 이어 오프소스로 공개했습니다. 최근 인공지능 에이아이 기술을 기반으로 한 챗봇 서비스 Chat Qwen 에이아이가 다양한 언어 작업을 지원하며 주목받고 있습니다. 이 서비스는 자연어 처리, 엔엘피 기술을 활용해 질문 답변, 텍스트 생성, 번역, 요약 등 다양한 작업을 수행할 수 있어 개인과 기업 모두에게 유용합니다. 주요 기능으로는 질문 답변, 텍스트 생성, 번역, 문서 요약, 코드 작성 및 디버깅, 학습 지원 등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특히 여러 언어 간의 번역을 지원하며 긴 문서를 간결하게 요약해 핵심 정보를 빠르게 파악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프로그래밍 관련 질문에 답변하거나 코드 작성 및 디버깅을 지원해 개발자들에게도 유용한 도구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교육 분야에서는 학습 자료 생성, 문제풀이, 개념 설명 등 학습 지원 기능도 제공해 학생과 교육자들에게 큰 도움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Chat Qwen 에이아이는 실시간 대화 기능을 통해 사용자와의 상호작용을 더욱 자연스럽게 만들어줍니다. 예를 들어 사용자가 "오늘 날씨가 어때? 라고 질문하면 에이아이는 현재 위치를 기반으로 실시간 날씨 정보를 제공할 수 있습니다. 이는 일상생활에서의 활용도를 한층 더 높여줄 것으로 기대됩니다. 비즈니스 분야에서도 Chat Qwen 에이아이는 큰 잠재력을 보이고 있습니다. 기업은 이 서비스를 활용해 고객 문의 응대, 마케팅 콘텐츠 생성, 데이터 분석 등 다양한 업무에 적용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고객 만족도를 높이기 위한 전략을 알려줘와 같은 질문을 통해 에이아이의 통찰력을 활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에이아이가 생성한 리포트나 프레젠테이션 초안은 업무 효율성을 크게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사용 방법은 매우 간단합니다. 사용자는 Chat Qwen ai 에이치티티피에스 콜론 슬래시 슬래시 chat 점 qwen 점 에이아이 슬래시 오른쪽 소바로에 접속해 계정을 생성하거나 로그인한 후 원하는 질문이나 작업을 입력창에 입력하면 됩니다. 에이아이는 입력된 내용을 분석해 적절한 답변을 생성하며 사용자는 결과를 확인하고 추가적인 질문이나 수정 요청을 할 수 있습니다. 생성된 결과는 저장하거나 다른 사람과 공유할 수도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Chat Qwen 에이아이가 학습, 업무, 개발 등 다양한 분야에서 활용될 수 있는 잠재력을 가지고 있다고 평가합니다. 다만 에이아이가 생성한 결과가 항상 정확하지 않을 수 있으므로 중요한 결정을 내리기 전에는 추가적인 검증이 필요하다는 점도 강조했습니다. 또한 개인정보나 민감한 정보는 입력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한다고 덧붙였습니다. Chat Qwen 에이아이는 에이아이 기술의 발전과 함께 더욱 정교해질 것으로 기대되며 앞으로도 다양한 분야에서 활용 범위가 확대될 것으로 보입니다. 사용자들은 이 서비스를 통해 업무 효율성을 높이고 복잡한 문제를 쉽게 해결하는 등 일상과 업무에서 큰 도움을 받을 수 있을 것으로 전망됩니다. 한편 Chat Qwen 에이아이의 개발사는 향후 맞춤형 에이아이 모델을 도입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이를 통해 사용자는 자신의 필요에 맞게 에이아이를 세부적으로 설정하고 특정 분야에 특화된 답변을 받을 수 있게 될 예정입니다. 또한 음성 인식 기능을 추가해 음성으로도 에이아이와 상호작용할 수 있도록 하는 등 사용자 편의성을 더욱 높일 방침입니다. 에이아이 기술의 발전과 함께 Chat Qwen 에이아이와 같은 서비스는 점점 더 우리의 일상 속 깊이 자리 잡을 것으로 보입니다. 앞으로의 발전 가능성과 활용 사례에 대해 많은 이들이 주목하고 있습니다. Chat Qwen 에이아이의 주요 장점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다양한 언어 작업을 지원하여 사용자 편의성을 높입니다.